느부갓네살 왕의 꿈, 그 꿈 속에 뜬 돌의 정체는 무엇인가? 느부갓네살 왕이 큰 신상을 보게 됩니다. 꿈으로 말입니다. 뜬 돌이 그 신상을 발등을 칠 때 그 신상은 사라져버렸습니다. 이 사건은 다니엘서 2장 1절에서 49절에 있는 사건입니다. 다니엘서 2장에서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었습니다. 왕의 침상에서 본 왕의 꿈, 곧 왕의 머릿속의 환상들은 이러하니이다. 다니엘서 2장 28절의 말씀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. 느부갓네살 왕의 꿈 해몽은 다니엘 선지자가 했습니다. 왕은 꿈을 꾼 내용을 큰 신상을 보게 되었습니다. 다니엘 선지자는 그 꿈을 해몽하는 일이 있었습니다. 오늘은 그 꿈을 자세히 시대별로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. 이 왕들의 시대에 하나님께서 한 왕국을 세우실 것인데 그것은 결코 멸망하지 아니하리이다. 그 왕국은 다른 백성에게 남겨지지 아니하며 이 모든 왕국들은 산산조각 내어 소멸시키고 영원히 서리이다. 다니엘서 2장 44절을 보게 됩니다. 오늘 이 다니엘서에 나타나 있는 왕이 느부갓네살 왕이 꾼 그 꿈, 그 신상 하나하나를 금, 은, 동, 철, 흙과 쇠로 만들어져 있는 발, 그리고 뜬 돌이 어떠한 형상을 만들었는가, 이것을 조명해 보려고 합니다. 신상에 대한 금, 머리가 신상이 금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시기는 바빌로니아를 말하고 있으며 BC 605년에서 BC 539년간에 이루어져 있는 바빌로니아는 바빌론 일대를 중심으로 번영한 나라였습니다.
함무라비의 고 바빌로니아는 바빌론의 제1왕조부터 시작된 것입니다. 이 형상의 머리는 정금이요. 다니엘서 2장 32절. 머리는 정금, 금이라고 하였습니다. 아주 가치가 있죠. 신상에 은이 있습니다. 메디아 페르시아로 봅니다. BC 539년에서 331년에 있어졌던 페르시아, 역사적으로 이란을 지칭하던 페르시아를 말하고 있습니다. 이 페르시아는 아랍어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. 그의 가슴과 두 팔은 은이요. 가슴과 두 팔은 은이요. 다니엘서 2장 32절 중반 되겠습니다. 그리고 신상에 놋이 있습니다. 헬라 그리스를 보게 됩니다. 헬라 그리스는 BC 331년에서 BC 168년 사이에 있어졌던 헬라 그리스. 그리스인들의 시조가 된 헬렌의 이름을 따온 가운데서 헬라라고 하였습니다. 헬라인 또는 그리스인 같은 말입니다. 헬라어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고대 그리스 문화는 대단하였던 것은 역사 문헌에서 많이 나타나고 있고 현손에도 있습니다. 그의 배와 두 넓적 다리는 놋이라고 했습니다. 그의 배와 두 넓적 다리는 놋. 다니엘서 2장 32절. 그리고 신상의 철을 보게 됩니다. 그의 두 다리는 쇠요 철이라 말입니다. 이것은 로마 제국을 말하게 됩니다. BC 168년에서부터 AD 476년, 상당히 긴 시간 동안 로마 제국은 상당한 영향을 가져왔습니다. 로마, 이탈리아 반도 중부 지역에 있는 장화 신발같이 생긴 나라입니다. 로마가 망한 원인은 뭐 때문에 망하였는가 한다면 신발 앞에 시실리 섬에 걸려서 넘어졌다. <laughs> 이런 얘기 제가 웃자고 하는 말이었습니다.
로마 제국의 수도로서 로마는 유럽의 중심이었습니다. 세계의 수도로 불리는 도시였습니다. 그의 두 다리는 쇠요. 다니엘서 2장 33절 말씀이었습니다. 세계의 수도로 불리던 이 도시, 모든 길은 로마로부터 라는 말이 있지요. 어디에서 가든 로마를 향하여 갔고 어디를 향하여 가더라도 로마에서부터 시작됐다. 그래서 모든 길은 로마로부터. 신상에 흙과 철이 있습니다. 신상의 흙과 철, 그의 두 발은 얼마는 쇠요 얼마는 진흙이었더라. 다니엘서 2장 33절. 이것은 열국시대를 말하고 있습니다. AD 476년에서부터 현재까지를 말하고 있고 앞으로 주 재림 심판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입니다. 열국의 시대 AD 476년 현재 주 재림할 때까지입니다. 흙은 토양 암석이나 동식물의 유해가 오랜 기간 침식과 풍화를 거쳐 생성된 땅을 말하여 흙이라고 합니다. 철은 영어로서 아이언 또는 쇠를 말할 수 있습니다. 이 철과 쇠가 함께 공존하고 있으니 흙과 철이 함께 한다는 것은 흙에 노출된 철은 산화되어 부식되어져 버리는 것입니다. 지금 두 큰 사상이 흐르고 있습니다. 하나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상과 불신의 사상입니다. 흙에 노출되면 철은 산화되어 결국 이 둘은 함께 공존하고 가지 못합니다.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과 하나님을 부인하는 그 백성, 끝까지 공존하고 살아갈 수 없습니다. 이 두 열국의 시대를 주님 재림하는 그날까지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. 그런데 놀라운 것은 신상에 뜬 돌이 있습니다. 왕이 보셨는데 마침 내 손을 대지 아니하고 깎아낸 돌이 그 형상을 치되 쇠와 진흙으로 된 그의 두 발을 쳐서 그것을 산산조각 내어버렸습니다. 이렇게 말입니다.
그리고 쇠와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다 산산조각 나서 여름 타작마당이 겨같이 되어 바람에 끌려가므로 그들의 자리를 찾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친 돌은 큰 산이 되어 온 땅을 채웠나이다. 다니엘서 2장 34절에서 35절. 살아 역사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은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초림으로 오셨던 그분은 번제물이 되시었습니다. 그분은 재강림하실 것입니다. 그때는 심판입니다. 그때는 심판입니다. 이 왕들의 시대에 하나님께서 한 왕국을 세우실 것인데 그것은 결코 망하지 아니하리이다. 그 왕국은 다른 백성에게 남겨지지 아니하며 이 모든 왕국들은 산산조각내어 소멸시키고 영원히 서리라. 다니엘서 2장 44절 말씀. 샬롬. 살아 역사하시는 창조주 하나님 감사합니다. 재강림하시는 주님은 심판의 주님으로 오셔서 영원한 그 나라를 이루시게 됨을 감사합니다. 그날을 기다리는 자에게 살갑게 보살피는 창조주 하나님 감사합니다. 나의 죄를 용서하시려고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신 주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 승천하시고 곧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고대하는 자에게 은혜와 평강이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. 마라나타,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. 아멘, 아멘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감사, 감사합니다.